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자, 요렇게, 자, 물건이 상당히 많죠. 예, 그리고 요즘에 한참 핫하게 열심히 다육이를 판매를 하고 계시는 여기에 나왔어요. 여기. 자, 섬숙다육. 여기 전화번호랑 주소는 남겨드릴 거고요. 뭐 방문하시면은 좀 더 많은 걸 구경을 하시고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자, 일단 여기 같은 경우는 뭐냐면은 이 유튜브에서 따로 판매를 하고 계신 곳이에요. 유튜브에서 따로 판매도 하고 이렇게 분에 심어진 거랑 이렇게 다 그냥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화분에 심어진 거는 화분에 심어진 거대로 따로 판매를 하고 있고, 예, 그리고 포트에 있는 거는 포트에 있는 거대로 각종 식물들이 다 있어요. 여기 국민이, 창, 뭐 에오니움, 선인장, 코노리톱스 이런 거 없는 거 없이 다 있으니까 방문하셔가지고, 예, 필요하신 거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것들도 다 그냥 대품으로 그냥 돼 있고, 요거는 통판에서 지금 이게 조금, 예, 나눠졌네요. 저기 끄트머리가 조금 나눠졌고, 야, 이런 것들은 도대체 사이즈가 한 4, 50cm, 50cm 가까이 되는 요런 것들. 에오니엄도 왕대품으로 이렇게 딱 준비가 돼 있죠. 예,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도, 야, 이 한참 때는 이거 그냥 몇백만 원씩 주고 샀을 법한, 예, 그런 것들. 그리고 국민이도 이제 이렇게 자연군생으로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 아이고, 이런 것도 진짜 오래됐네요. 여기 지금 그래도 여기서 싹이 올라오는 거 보세요. 이렇게 오래됐는데도. 예, 요런 것들은 이제 구할래도 구할 수가 없죠. 자, 그리고 요런 에오니엄도 사이즈가 엄청나게 크네요. 자, 그리고 카지노 철화. 예, 이게 몸값이 좀 하네요. 여기 이렇게 딱 화분하고 이렇게 적혀 있는데 이렇게 돼 있고, 이거는 아마 할인이 되는 거는 할인을 해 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방문을 하시면 할인이 더 되고, 왜? 택배비가 빠지니까, 예, 그 부분은 해 주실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지금 백봉이 이렇게 돼 있는데 엄청나게 잘 달궈졌네. 이게 괴마옥도 마찬가지고, 아이고야, 이런 거 전부 다 자연군생이에요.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예, 군생 대품 찾으시는 분들은 진짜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청키인가요? 어휴, 야, 이게 어떻게 이렇게 자연군생으로 저렇게 큰 게 있지?
달총이가 국민이 팔 때는 이런 것들이 대품들이 좀 보기가 귀했는데, 여기는 이제는 국민이가 조금 많이 판매가 안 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있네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이제 창도 지금 1세대 원래 창을 원래 전문으로 하셨다가 지금 국민이랑 각종 식물로 바꾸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여기서도 지금 요런 것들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피델리오도 이제 신종자, 예, 요즘 나오는 하이브리드 교배종자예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있고, 금다육이도, 예, 태석물개인 같은 경우도 그냥 이렇게 포트에 그냥 해가지고 저렴하게 딱 이렇게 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덴섬이 이렇게, 자, 요거는 지금 아직 저기 건조 중인 것 같아요. 뿌리 내려가지고 건조하고 계신데, 이렇게 덴섬, 요런 토스카넬리 이런 것들. 이거는 매금장미인가요? 이 꽃봉오리가 되게 이쁘네요. 자, 그리고 비치우리데나 염자도 이렇게 있고, 여기도 와, 이거 대품이 엄청나네요. 어이구야, 이거는 얼마나 할라나 도대체. <laughs> 자, 그리고 이 로비비아 선인장 보세요. 이게 얼마나인지. 자, 그리고 이런 것들도 지금 비치우리대가 딸딸 달궈져 가지고, 저쪽에는 러우 대품이, 자, 이렇게 돼 있고, 아, 이거 이쁘네. 이거 색깔 올라오니까. 자, 이쪽에 이제 좀 들 묵은 것들, 자, 이제 뿌리 활착 중인 것들, 자, 뭐 흑사금도 마찬가지고, 에오니움 종류가 지금 엄청나게 많네요, 여기도. 자, 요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이쪽도 사이즈가 큰 거, 중품 이렇게, 그리고 특대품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렇게 종류별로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화분도 좀 판매를 하고 계신데, 자, 화분도 이제 요거는 이제 신상 가지고 오신 것들 하고 코사지 달린 것부터 해가지고 각종 이제 국민이 키우시는 분들이나 창 키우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이쁜 것들 너무 많네요. 자, 그리고 화분도 특이한 걸 많이 갖고 계시네. 자, 그리고 요것도 지금 찾으시면은 많이 비싼데, 뭐 방문을 하시면 조금 더 저렴하게, 예, 택배비가 빠지니까 그거 감안해서 드릴 거예요. 자, 여기, 그리고 이쪽도 에오니움 종류가 상당히 많아요. 이렇게 해서 여기 보시면 이런 것들도, 예, 이것도 색감 잘 나왔죠. 지금 햇볕이 좀 진해가지고 색감이 잘 안 나오는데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들. 지금 얼굴이 펴진 거는 이거는 지금 뿌리 활착이 다 된 거고요. 자, 여기 조금 덜 펴진 거는 뿌리 활착이 덜 된 거예요. 예. 그래서 뿌리가 내려오면은 잎장이 펴지기 시작하니까 그거 보시고, 예. 이 물 주는 거를 관리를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쪽에는 또 금다육이가 이렇게 쭉 있죠. 예, 포트에 해가지고 잘 식재를 해 놓으셨고, 여기도 이제 지금 대품으로 이렇게 좀 많이 큰 사이즈랑 중품이랑, 어휴, 이것도 금 정말 잘 들어와 있네. 이렇게. 자, 어휴, 녹신철화 이런 것들. 아, 얘도 색깔이 이쁘네요. 이것도 물도 잘 들였지만은 색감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유, 후레뉴 이런 것들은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 다 이제 자연군생들. 자, 선인장 종류랑 지금 이쪽에도 이제 금종자들 이렇게 있죠. 예. 그 방문을 하시면, 그리고 홍포도 금 이런 것 중에 요것도 홍포도 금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리고 아프리카 식물도 좀 가지고 계시고, 하월시아 종류도 조금 갖고 계시네요. 이게 부르게리. 자, 이런 것들하고, 자, 일단은 뭐, 그리고 얘 진짜 빵떡이죠. 얘도 마찬가지고, 이거 두 개, 이런 것들. 자, 그리고 저 부르게리는 달총이가 엄마 하나 사다 드려야겠네. <laughs> 달총이 어머니 좀 사다 드려야 되겠어요. 자, 그리고 희춘성, 요거 얼굴, 요거 있죠? 요거. 예. 조금 조그만한데 진짜 멋있네요, 이런 거. 예. 자, 이것도 영상 나가면 또 요즘에 달총이 어머니가 또 선인장을 또 이렇게 키우셔가지고 선인장 보시면 또 엄청 좋아하시는데 <laughs> 이거 큰일 났네. 이것도 선인장 또 한참 사다 드려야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자, 월미인 금 요런 것들. 예, 요게 월미인 금이. 자, 저것도 지금 많이 비싸죠. 예. 근데 저게 제대로 나온 게 없어요. 자, 그래서 가격대가 조금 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보시고, 창도 지금 뭐 전체적으로 그냥 다 상태가 다 좋고 잘 키우세요. 그래서 오늘 이제 그 라이브 방송이나 이런 데서 또 판매를 하고 하기 때문에 자, 거기서 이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쪽도 오유 돌기남봉. 자, 일단은 정찰가가 있기는 한데 방문을 하시면 사장님이 조금 더 저렴하게 맞춰 주실 거예요. 자, 그리고 요거는 그래도 가격이 몸값이 꽤 하겠네요. 이게 알맹이만 보시면 돼요. 구갑용은 다른 거 없고요. 요 알, 여기 거북이 등껍질처럼 이렇게 나와 있는 요 각이 잘 져가지고 돌출이 잘 돼 있는 것이 가격이 좀 많이 비쌉니다. 자, 그리고 이런 것들, 자, 이런 것들도 비싼 것들이죠. 자, 이것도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하얗게 분 나오거든요. 요거 분 나오기 시작하면은 정말 가격대가 어마무시하게 올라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아직까지는 완성체가 아니라는 거죠. 분이 나오기 시작해야 완성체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쪽도 보시면 어우, 얘는 이파리가 하나인데도 이렇게 멋있어요. 에오니움이. 아, 요거 영상 나가면 또 우리 달총이 어머니가 또 뭐 갖고 와라 뭐 갖고 와라 이럴 건데 큰일 났네 이거. <laughs> 자, 이쪽도 요렇게 해가지고, 예.
아니, 그냥 예뻐 보여.
자, 요렇게 해가지고 뭐 식물들 정말 많이 있죠. 예. 요거뿐만이 아니고 좀 더 양이 더 많은데 요 정도만 보셔도 여러분들 고르실 게 한가득일 거예요. 자, 화분에 식재해서 판매하는 것들도 있고, 그리고 그냥 따로 이제 식물만 판매하는 것도 있고. 자, 그리고 요게 지금 상당히 이쁘거든요. 아이브 백금. 예. 자, 이게 지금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해가 이렇게 보시면은 나올 것 같아요. 어휴, 이거 이쁘네. 물어봐서 요것도 하나 집어가야겠네. 자, 그리고 요거. 와, 진짜 잘 달궈놨죠. 요거. 이렇게 보세요.
젤리 된 거.
자, 진짜 잘 달궈놨네요. 자, 일단은 지금 뭐 손님들도 많이 와 계셔가지고, 피해서 촬영하느라고 이렇게 도망다니면서 찍고 있어요. 이것도 지금 이게 그 뭐냐, 50영옥 뭐 그런 것처럼 생긴 건데, 꽃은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쭉 나가지고 피네요. 이 꽃은 처음 봤어요. 보세요, 이렇게. 이거는 꽃이 이렇게 나오나 봐요. 이렇게 꽃망울이 이렇게 해가지고 나오는데, 요것도 되게 신기하네요. 자, 일단은 뭐 여기 방문해가지고 뭐 이쁜 것들 너무 많아가지고 또 그냥 빈손으로 가면 어머니한테 시달리니까 <laughs> 달청이도 쇼핑을 좀 해갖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진짜 오랜만에 들려서 한 2년 반 만에 들린 것 같아요. 여기 섬숙다육님 여기 또 하우스도 옮기시고 하셔가지고 새로 이제 보금자리에서 이렇게 하고 계시니까 방문하시면 조금 더 저렴하게 잘 챙겨 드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방문하셔가지고 주소랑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자, 보시면 돼요. 자, 물건 양이 많고 하니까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지금 다 못 보여드렸는데 여기서 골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자, 섬숙다육입니다. 섬숙다육. 자, 지나는 길에 기회가 되시면 방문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